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백스윙, 스윙의, 우리 골프 스윙의 시작이죠. 물론 어드레스라는 지점이 분명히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지만 어, 정확하게 움직임이 시작되는 부분은 백스윙부터라고 본다면, 백스윙은 굉장히 중요하고 거의 그 시작이 어, 우리가 일 초 정도 되는 스윙에서 시작과 끝이 한 번에 이루어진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개념에서는 백스윙이 거의 전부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백스윙을 저도 뭐 사실 이십 년 넘게 골프를 쳤지만 아직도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어, 그렇지만 백스윙에 대한 어느 정도 기준이 있고 생각이 있고 개념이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 정립이 돼 있어야 돼요. 물론 매번 똑같은 백스윙으로 스윙을 하진 않아요. 상황에 따라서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그 전체적인 개념은 바뀌지 않고 어, 큰 동작은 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그 큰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제가 레슨을 많이 해보면서 가장 안 좋은 백스윙의 유형은 뭐냐면, 어드레스를 잡고 갑자기 몸으로 시작하거나 어, 몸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몸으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체중 이동으로 시작하거나, 물론 뭐 몸 안에서의 체중 이동은 분명히 있는 거지만 크게 보이는 체중 이동, 몸의 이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면 팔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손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제일 잘못된 부분인데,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몸은 중심이에요. 원이잖아요. 그렇죠? 원의 중앙, 원의 끝. 우리가 분명히 하고 있는 운동은 원을 그려주는 운동이면 중심, 안쪽으로 올수록 움직임이 적어지고 끝으로 갈수록 제일 운동량이 많은 그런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원의 개념에서도 어, 그래야 되지만, 원의 모습에 대한 모습에도 그래야 되지만, 어, 이 흐름에 대해서도 꼭 그렇게 시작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는 겁니다. 음, 흐름, 스윙을 한다는 그 흐름에서 분명하게 헤드가 먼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헤드를 움직여서 공을 칠 수가 없어요. 느낌이. 만약에 내가 몸으로 움직였다면 몸으로 치게 되고, 팔로 움직였다면 팔로 치게 되고, 그 느낌이 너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한 순서는 헤드예요. 헤드.
자, 헤드인데 이제 여기서 또 많이 어, 문제가 발생을 해요. 음. 어떤 분들은 이제 헤드로, 제일 안 좋은 분들은 헤드로 출발해, 헤드로 치는 거야. 맞죠? 어, 골프 스윙을 헤드로 치는 거야 라는 생각에 그냥 오로지 손으로 이렇게 헤드만 자꾸 움직여요. 음. 이게 음, 뭐 의견은 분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몸을 많이 쓰는 스윙이었죠. 옛날 클래식한 스윙 같은 경우는 몸을 움직여서 큰 아크를 그리고 어, 그 와중에 타이밍을 잡아서 헤드를 던지고. 그렇지만 요즘 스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스윙 자체가 어, 간결해지고 효율적인 움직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몸이 움직여지지 않고 헤드가 움직여지는 개념은 맞지만 또 이것 또한 너무 극과 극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굉장히 효율, 효율적인 움직임이 필요한데 그 효율적인 움직임이라면 헤드를 움직이면서 이렇게 그냥 아무 힘이 없는 이 손끝에서만 이렇게 움직이기보다는 이 헤드를 움직이는데 내 중심을 정확하게 기둥 삼아 유지한 채로 어깨로, 어깨로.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깨와 팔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헤드를 움직이기 위해서요. 그냥 단순하게 얘를 움직이는 거야가 아니고 저 헤드를 움직이는데 얘를 밀어 넣는 거예요. 얘와 이 손끝에서의 지렛대를 쓰는 거죠. 그 동작으로 헤드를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느낌 자체는 굉장히 경직돼 있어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막 힘 빼고 있지 않아요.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초보자들이나 중급자들, 아마추어 분들을 위한 그냥 정말 힘 빼기 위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하는 거예요. 그냥 힘 빼고 이렇게 손끝, 손도 그립도 살살 잡는 거예요. 대부분의 프로들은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의 프로들은 손이 꽉 쥐고 있고 팔 힘 주고 있어요. 몸에 힘 들어가 있어요. 빼야 될 곳만 빼고 나머지는 주고 있어요. 오히려 힘을 빼야 된다, 빼는 느낌을 잘 모를 정도로. 음. 그렇지만 이건 너무 아마추어 분들하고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립도 이렇게 잡는 거다. 그냥 잡은 듯 마는 듯 하는 거다. 손가락 끝에 걸어 놓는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헤드를 움직이는데 왼쪽 어깨를 눌러요. 그리고 이 손끝, 왼손 새끼 약지 부분의 이 부분을 이 압력에 의해서 여기를 눌러서 헤드를 움직이고 헤드를 돌려줍니다. 첫 시작은 분명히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 많은 분들이 또 잘못 알고 있는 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내 척추각하고 맞아야 돼 라는 얘기를 그냥 클럽 페이스가 전혀 회전하지 않고 이렇게 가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의 원의 운동을 깨는 동작이에요. 이 시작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원을 그리냐 아니면 직선으로 움직이냐 아니면 뭣도 아니냐, 이 개념이 시작되는 거예요. 분명하게 우리는 이 그냥 이차원적으로 이 넓은 원만이 아닌 또 내 몸 안에서의 회전과 또 앞뒤에서의 회전과 이런 여러 가지 회전 원이 섞여 있는 이 동작에서 그냥 이 이차원적으로 정면에서 보는 원만이라면 그냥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뭐 아무 상관없는 원이죠. 그죠? 그렇지만 내 몸 안, 몸 안에서의 꼬임과 팔의 회전, 또 다시 되돌려 놓는 이 회전, 내 몸 안에 어떻게 보면 자전이라고 볼 수 있는 움직임에서는 이 헤드가 분명하게 돌지 않고는, 돌지 않고는 이 원의 움직임이 시작되지 않아요. 공을 칠 수 있는 힘을 얻지, 않, 얻지 못해요. 음, 그래서 이걸 너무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연달한 느낌으로 스퀘어를 맞추는, 스퀘어보다 살짝 닫혀있는, 혹은 스퀘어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열어서, 열어서 스퀘어를 맞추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잡는 거, 이런 건 약간 특정한 뭔가의 잘못이 굉장히 좀 치우쳐져 있는 분들이 하는 연습, 프로들이 따라 그런 걸 하는 거를 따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석적인 거는 항상 우리는 정석적인 걸 쫓아가야 돼요. 열어서, 열어서, 롤링, 롤링이라고 하죠. 롤링이 나와서 이렇게 손바닥이 정면을 보고 있던 손바닥이 탁 열리는 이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분명하게 여기까지는 탁 열어줘야 돼요. 이 회전이 시작돼야 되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조금 어려워요. 제가 이제 많이 백스윙을 어, 레슨을 많이 했죠. 그래서 백스윙은 그냥 이렇게 one plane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다. 우리가 몸의 움직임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 꼬임이 이렇게 작용하는 원리는 절대적으로 이 스윙 궤도가 이렇게 한 플레인으로 가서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이런 순차적인 꼬임이 일어날 이유도 없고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체가 잡혀 있고 백스윙이 가진다는 거는, 어깨 회전이 된다는 거는 분명하게 궤도가 여기서, 여기는 옆의 느낌이에요. 옆으로 회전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부터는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뒤집어지는 느낌이에요. 꼭 이렇게 몸이 짜여져 있어야지만 이 왼다리와 왼골반이 내가 쓰려고 하지 않아도 써지는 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그냥 옆으로만 계속 돌렸으면 얘네가 이렇게 써질 이유가 없어요. 일부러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백스윙 이렇게 가놓고, 아, 여기서 골반 돌려야 돼. 골반 힙 뒤로 빼야 돼. 이 매치가 안 되는 동작을 계속 연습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너무 길어져서 분석을 좀 해보시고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자, 너무 또 길어지는데 이 헤드를 먼저 움직여서 돌려야 되는데 그 동작을 우리는 왼쪽 어깨를 눌러서 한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몸의 회전과 팔이 올라가는 게 섞이는 거예요. 몸의 회전. 근데 몸의 회전이 우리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정면에서 보면 요게 아니죠. 이렇게 되는 개념인 거예요. 음, 몸의 회전은 이렇게 된다. 이 그립 끝이 바닥을 본다. 이거 동작을 한번 해보시고 이해를 해보시고, 자, 몸이 이렇게 돌 때 여기서 팔은 올라간다. 음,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여기서 이런 부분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몸이 꼬여져 있을 때 여기서부터 움직이는, 왼발부터 움직이는 이 풀어내려는 성질이 본능적으로 작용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 뭐 디테일한 동작도 있지만 제일 또 문제가 뭐냐면 음, 흐름이에요. 흐름. 이런 디테일한 자꾸 모습만 연습하고 동작만 연습해선 좋은 스윙, 좋은 백스윙, 좋은 다운스윙 음, 나오지 않습니다. 항상 일정한 샷이 나오지 않아요. 문제, 예, 뭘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냐면 어, 흐름이라는 게 존재를 한다. 자연스러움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 우리는 분명하게 이렇게 진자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많이 보셨을 거지만 실제로 해본 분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어, 그냥 알아. 저거 왜 못해? 자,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보면 이 손가락이라는 중심이 거의 가만히 있는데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궤도도 틀어지지 않아요. 정확한 직선을 저는 그리고 있어요. 이 흐름을 저는 아는 거예요. 어렸을 때 그네 많이 타보셨죠? 음. 근데 그 그네도 잘 타는 애들은 몇 번 튕겨가지고 저 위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못 타는 애들은 아무리 해도 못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 진행 과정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서 어떤 힘을 써야 내가 올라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힘을 써야 가지는지 잘 못 느끼는. 그래서 이 동작, 이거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가면서 아, 어디가 끝점이고 어디가 최저점이 형성되고 어디가 제일 무겁고 어느 순간에 내가 만약에 힘을 탁 쓰면 탁 쓰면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중심이 거의 큰 변화가 없는데 이 흐름 속에서 내가 포인트를 찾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중심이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얘가 이쪽으로 가면 여기에서 힘을 이쪽으로의 힘을 유지하고 있겠죠. 그쵸? 힘이 이쪽 쏠렸으니까. 자, 이쪽으로 가면 또 이쪽으로 유지하고 있겠죠. 그걸 반대 반대를 굉장히 열심히 본능적으로 하고 있어요. 제 근육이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버티는 성질을. 그죠? 그게 몸에서 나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걸 제가 이제 오 대 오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어드레스 때 우리는 정확하게 센터를 기준으로 양쪽에 어, 이거는 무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 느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느낌, 감각. 음, 자, 백스윙 때 오 대 오 대 오로 밸런스의 감각이 잡혀져 있어요. 정확하게. 근데 자, 이 구간 몇 대 몇일까요? 이 구간 음. 칠 대 삼이요? 아니면 육 대 사? 아니요, 오 대 오여야 됩니다. 얘가 이쪽의 무게가 이쪽으로 쏠렸으면 내 몸은 본능적으로 밸런스를 잡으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뭐 체중 이동의 무게는 여기에 뭐 육, 육십 퍼센트 이 정도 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얘기가 아닙니다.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이거 오 대 오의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어디서? 머리하고 척추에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척추를 느끼고 중심을 유지하는 그 기본기가 전부고 제일 어렵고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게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해. 나 머리 가만히 있어. 영상 보니까 가만히 있네. 그게 아니에요. 관장하고 있어야 돼요. 흐름을, 이 원의 흐름을, 이 진자 운동의 흐름을 내가 컨트롤 할 줄 아냐 못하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오 대 오. 자, 그럼 여기 어떨까요? 당연히 오 대 오. 자, 그럼 top 오 대 오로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top에서 쏠려 있거나 이쪽으로의 무게가 밸런스가 깨져 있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top에서 이 손의 위치와 여기에 힘이 가장 쏠려 있죠? 그럼 저 왼쪽 발끝에 밸런스를 느끼라는 거예요. 양쪽의 분배를 어디서? 머리에서, 척추에서, 가운데에서 내가 느끼고 있어야 돼요. 그게 내가 할 일입니다. 양쪽의 힘의 분배를 느끼는 것. 음. 자, 백스윙 top이에요. 그럼 다운스윙 때 여기 하체가 힘을 쓰죠. 다운스윙 때. 그러면 여기서 밸런스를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쪽에 저항을 상체가 해줘야 돼요. 딱 오 대 오로. 임팩 때도 오 대 오. 자, 이때 당연히 오 대 오인 거예요. 이쪽에 힘이 굉장히 강하겠네요. 버티는 힘이 굉장히 강해야 돼.
음. 자, 깨지는 순간은 언제예요? 여기서부터. 릴리스가 끝난 후부터는 모든 밸런스를 왼쪽으로 넘기는 겁니다. 이 오 대 오의 법칙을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해야 돼요. 음. 그리고 이 진자 운동이라는 흐름, 음. 이거를 많이 해보시다 보면 내가 스윙을 하면서도 느껴지는 거예요. 아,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네. 이 헤드를 움직이는 게 내가 반대 반대로 버티니까 얘가 움직여지네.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얘기지만 이 헤드가 위아래로 움직인다는 거는 우리가 아래 위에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아래 위. 분명하게 아래 위가 있어야 얘가 위로 솟구치는 그 스피드가 거의 두세 배 이상 증폭을 합니다. 음, 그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흐름을 잡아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럼 top에 올라가서도 바로 시작할 게 아니고 얘가 떨어지려고 하는 그 구간이 있구나. 그때 힘이 모였다가 스피드를 내야 되는 타이밍이 어디구나 라는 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그냥 너무 동작에 집중해서 힘으로 치는 거라는 생각에 빠져서 이렇게 못 해보신 분들은 정말 그냥 다 내려놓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저희들은 연습생이나 프로들은 이거를 연습량으로 통해서 학습을 했다면 회원님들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해보라는 동작을 정말 이상할 거예요. 왜냐면 저희조차도 그거를 정말 이상하다고 느끼고 깨달은 거니까. 음, 그 시간을 통해서. 근데 그 시간을 아끼려면 억지로 해봐야 돼요. 정말 이상한 느낌이 아니라면 아닌 거예요. 음. 자, 그냥 내 힘이 아니고 얘가 툭, 얘 혼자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툭. 근데 거기에 무게가 실리는 구간이 있어요. 음. 그 구간에 내가 아주 살짝 탁 해주면 그냥 가속이 확 되고, 음, 그런 겁니다. 그때 필요한 건 뭐예요? 중심, 밸런스. 중심이 강하게 잡혀져 있지 않으면 그 스피드를 낼 줄 몰라요. 밸런스가 깨지면 그 진자 운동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쏠리면 그 스피드가 증폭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아까 또 한 거고. 음. 그래서 그 흐름을 느끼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백스윙 때 우선은 헤드가 열리고 여기서 몸이 회전되면서 팔이 올라가요. 어, 그리고 떨어짐을 느끼는 그 타이밍 기다려보다가 힘을 써야 될 때 탁 써보고. 음. 자, 진자 운동의 약간 흐름으로만 한번 쳐볼게요. 자, 열고 올리면서 회전. 음.
전혀 힘을 쓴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백스윙이 제대로 가졌다면 반대적인 운동이 시작되면서 진자 운동의 흐름을 얘가 또 한 번 더 힘을 써줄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음. 그래서 백스윙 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테이크백의 순서와 어, 길, 그리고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타이밍, 억지스럽지 않다는 거죠. 진자 운동의 흐름이 있다. 어, 그리고 모든 전과정에서 중심을 지키려는 이 오 대 오의 밸런스를 느껴봐라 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연습을, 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시면서 연습할 때마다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좀, 아, 이게 이런 얘기였구나 라고 이해가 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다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